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찬원티비 채널입니다. 이 채널은 이찬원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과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는 무슨 일이 생겼습니까? 이찬원은 갑자기 무대에서 쓰러져서 혼란을 일으켰습니다. 힘내세요. 우리 찬또배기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찬원과 긴밀한 스태프에 따르면 지난해 찬즈 콘서트는 기대 밖의 성공적으로 마무리고 이를 위해 이찬원은 수없이 연습을 해야 했습니다. 이찬원은 콘서트를 준비하기 위해 많은 분들에게 의견을 구했습니다. 음악 전문가부터 친한 친구, 선배들까지 다 물어봤습니다. 왜냐하면 콘서트에 오시는 팬분들에게 최고 품질의 콘서트를 선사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특히 그 시간 동안 임영웅과 영탁은 그를 가장 지지해주는 두 사람이다. 그리고 이찬원은 가장 화려한 무대를 만들기 위해 다른 아티스트들의 무대를 참고했습니다. 이찬원은 팬들이 어디에 서 있든 자신의 목소리가 명확하게 들릴 수 있도록 하고 싶었습니다. 이찬원의 스태프들은 실제 이찬원은 감정이 풍부하고 따뜻한 사람인데 일할 때는 굉장히 진지하다고 말했다. 이것이 때문에 스태프들이 스트레스를 받고 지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가져오는 결과는 정말 놀랍고 기쁩니다. 이 사람은 콘서트가 열리기 전에 이찬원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계속 연습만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심지어 이찬원은 열심히 연습에 열중해서 밥 먹는 것도 잊어버리고 무대에서 기절할 뻔했습니다. 그것을 본 직원들은 당황하여 즉시 이찬원을 안으로 데려가 쉬게 했습니다. 이찬원은 항상 팬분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노력했으니 항상 응원합시다. 위 정보는 확인되지 않은 뉴스에서 취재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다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가수 이찬원이 프랑스 오페라 극장에서 노래 진또배기를 부르고 싶다는 소망을 밝혔다. 이십삼 일 방송되는 제이티비씨 예능 프로그램 톡파원 이십오 시의 선공개 영상이 네이버 티비에 게재됐다. 영상에는 십이 년 차 전문 가이드인 이탈리아 톡파원이 등장했다. 이찬원은 톡파원과 함께 프랑스의 오페라 극장으로 랜선 투어를 떠났다. 첫 번째 장소는 가르니에 오페라 극장이었다. 천팔백칠십오 년 지어진 국립음악 아카데미 극장으로 뮤지컬 오페라의 유령의 배경이 된 곳이다. 화려한 입구를 지나면 대리석으로 장식된 로비가 펼쳐졌다. 공연장의 내부는 금색 장식이 더해진 붉은색 좌석들이 보였다.
천장에는 러시아 출신 화가 샤갈의 꿈의 꽃다발 그림이 그려져 있었다. 알록달록한 색깔이 입혀진 천장의 화려함이 시선을 사로잡았다. 이를 영상으로 지켜본 이찬원은 저기서 진또배기를 부른다면 정말 노래 부를 맛이 나겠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그러면서 정말 너무 행복할 것 같다고 덧붙였다. 톡파원 이십오 시는 생생한 세계 각국의 현지 영상도 살펴보고 화상앱을 통해 다양한 톡파원들과 깊이 있는 토크를 나눠보는 예능 프로그램이다. 매주 수요일 오후 아홉 시에 방송된다. 영상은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그리고 좋아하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